임창정님 소속사인 예스아이엠엔터테인먼트 측으로부터 저희 이슈닷컴으로 형사고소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 예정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에 이슈닷컴을 평소 아끼고 애정을 보내주시고 계신 구독자님들에게 무거운 마음으로 어렵게 인사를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 전반의 이슈를 알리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슈닷컴 운영자입니다. 어제 29일 토 오후 11시 12분에 예스아이엠엔터테인먼트 측으로부터 이메일을 받고 이슈닷컴의 입장을 보냈으나 하루 동안의 시간 동안 회신이 안 왔습니다. 이슈닷컴이 예스아이엠엔터테인먼트 측에 답장을 보낸 메일은 형사고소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 예정이 무서워 영상을 내리겠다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임창정님의 팬으로서 더 피해가 갈까 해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회신은 없고 항상 이런 식으로 일개 유튜버들에게 재갈 물리기를 하는 대형 기획사의 행태에 힘에 눌려 무릎 꿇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슈닷컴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은 시청자분들의 알 권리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함에 있습니다. 또한 시청각의 효율을 높이고 편안한 시청을 위하여 뉴스 기사를 자막 동영상으로 재구성하여 글로만 보는 기사가 아닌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자막 동영상으로 제작하는 이슈 채널입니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공중파와 종편방송 그리고 여러 공신력 있는 언론사에서 보도된 내용을 중심으로 팩트에 입각하여 자막 동영상으로 제작됩니다. 이번 임창정님 관련된 주가 조작 사건을 다루면서 뜻밖의 민형사상 고소 및 손해배상 청구 예정이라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슈닷컴뿐 아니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방송국과 언론사부터 고소 고발을 해야 하는 게 순서 아닌가 싶습니다. 전형적인 강약, 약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예인 공인은 팬들에게는 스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보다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하며 행동거지 또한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운영자 본인도 80년 대생으로 임창정님의 영화를 보고 음악을 듣고 부르며 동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임창정님의 기사를 보았을 때 마음이 누구보다 아팠습니다. 하지만 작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라고 해서 보도를 안 하고 좋아하지 않은 스타라고 보도를 하면 그게 과연 형평성에 맞는 것일까요? 타 채널에 비해 구독자님 수에서 부족함을 가지고 있지만 누구보다 사실 전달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부족한 이슈닷컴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예스아이엠 엔터테인먼트가 말하는 이슈닷컴의 영상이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시청해보시고 이슈닷컴이 어떤 부분이 고소당할 부분인지 체크해 주십시오. 관련 영상 링크는 더보기에 공지하겠습니다. 사장님만 믿었는데 주가 조작 사태로 파국 맞은 임창정 걸그룹의 충격적인 근황. 여성 찜질방에 살면서 임창정을 믿고 돈 맡긴 유명 연예인 소름 돋는 정체 공개됐다. 임창정 주식계좌 양도 차명계좌 위반 소지 높다. 임창정 30억 형 70억 넣었잖아. 주가 조작 서하얀 갑질 회장 절친 폭로 터졌다.
저희 이슈닷컴이 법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겸허히 받고 법치 국가인 대한민국의 법의 심판에 따르겠습니다. 만약 예스아이엠 엔터테인먼트에서 고소 및 고발을 한다면 모든 법정 공방 또한 이슈닷컴 채널을 통해 공지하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규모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를 대형 기획사에서 고소를 한다. 왜? 대형 방송사나 언론사에게는 고소 못하고 힘없고 약한 소규모 유튜브 채널들에게 고소를 하는지, 이번 일로 인해 저와 같은 이슈 채널을 운영하시는 유튜버님에게 조금이나마 작은 힘이 되고 싶습니다. 피할 수 있는 건 피하지만 피할 수 없으면 정면 돌파를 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임창정님 관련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하여 고소 고발이 두려워 피하지 않겠습니다. 누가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소규모 유튜브 채널들에게 재갈 물리기를 하는 대형 기획사의 행태의 힘에 눌려 무릎 꿇지 않기 위함입니다. 구독자님들에게 채널을 통해 이후 진행 상황에 대한 경과 보고를 드릴 것이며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발전해가는 이슈닷컴의 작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속사 관계자분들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스아이엠엔터테인먼트 소속사 대표님 외 관계자 여러분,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되었다고 유튜버들에게 고소 고발 메일 보내는 것보다 무엇보다 이번 주가 조작 피해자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피해에 대한 보상 및 상처를 헤아려줘야 하는지가 순서라고 사료됩니다. 아무리 메일도 소속사의 업무라 생각이 들지만 메일 내용은 참으로 불쾌하고 유감스럽습니다. 진짜로 임창정님의 영화 노래를 좋아하고 따라 부르며 어린 시절을 함께 자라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임창정님의 소속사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게 참으로 더 속이 상합니다. 혹시 이게 소속사의 업무이지만 임창정님이 이 이메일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제가 20여 년 동안 팬으로서 알고 있는 임창정님은 오히려 고소고발에 대한 메일을 보내지 말라고 만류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